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 생명의 삶으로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크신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로마서 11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본문으로 자기 백성을 버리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바울 당시의 유대인들은 우리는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율법을 지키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의로운 자들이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다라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따라서 어제 본문에서 살펴본 바울의 주장은 자칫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시고 이방인들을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처럼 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직 믿음의 원리가 유대인들을 배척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칩니다. 첫째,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1절에서 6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부했지만 바울이 여전히 하나님이 이들을 포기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주장하면서 그 논거로 두 가지를 제시합니다. 첫째의 증거는 바로 자신이었습니다. 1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 자신이 유대인으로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하나님이 유대인을 버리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의 증거는 엘리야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열왕기상 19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그리고 그의 왕비였던 이세벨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탄압했습니다. 엘리야는 여호와의 선지자 중 자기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슬퍼하면서 하나님 앞에 탄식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는 7,000명이 남아 있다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신 증거였습니다. 바울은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은혜로 선택하신 남은 자를 두셨다라고 주장합니다. 이 말씀이 5절과 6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 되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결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한국 교회를 비판하면서 부끄러워하고 교회를 떠나기까지 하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우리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한국 교회의 회복을 간구해야 합니다.
바울의 이 모습에 비추어서 우리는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으며 그리고 얼마나 은혜를 기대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반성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의 현실에 대해서 7절에서 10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바울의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그의 소망과는 많이 달라 보입니다. 이스라엘은 율법과 행위를 통해서 택함을 받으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스도를 거부한 유대인 공동체는 율법 조문만 숭상하기에 바빴고요. 그리고 택하심을 입은 소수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이 우둔해져서 복음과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이 얼마나 복음을 듣는데 둔하며 완악한지를 신명기서와 그리고 이사야 시편을 인용해서 설명합니다. 신명기 29장 4절, 시편 69장 22절, 그리고 이사야서 29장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인간의 전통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이렇게 완악한 마음으로 진리에 대해서 마음을 다드리라고 하는 것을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소망과 이스라엘이 복음을 거부하면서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 있는 현실 사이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길이 바로 이방인 선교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 사역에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쳤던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 당시의 유대인들과 같이 완고함에 붙들려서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지금까지 우리가 어떻게 교회 생활을 해왔는가가 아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소망과 함께 눈앞에 보이는 절망적인 현실을 함께 받아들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교회를 향한 사랑을 거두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신해야 합니다. 그러나 절대 교회는 무조건 옳다라고 하는 이러한 어리석은 태도를 가져서도 안 됩니다. 주님 앞에서 어떻게 하면 거룩함을 회복할 수 있을는지를 고민하면서 진리의 말씀을 따라 교회를 바로잡아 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봉사하고 충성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복된 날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